예, 홈매트인데요. 예, 여름철에 아주 필수품이죠. 예, 요거 이제 쓰시면 하-, 하루에 밤에 하나씩 쓰시면 되는데, 예, 이제 매트 뭐 세 시간 더 간다, 예, 그런 게 있는데, 요거에 문제가 있는 게 뭐 열이 좀 나고 뭐 그런 건 상관이 없는데, 이제 요것도 아깝잖아요. 한 장에 뭐 한 백 원 뭐 얼마 <laughs> 그러는데 그게 아까워서 아, 좀 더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계속 쓰다가 모기에 잔뜩 물리고도 그러시는데, 예, 그런 거는 차마 감, 감안하셔서 적당하게 하루에 하나씩만 쓰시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참고로 요, 요즘에는 요렇게 나와가지고 액체식으로, 예, 사십오 일인가 쭉 가는 제품도 있으니까, 예, 요런 제품 쓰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. 예, 요런 거 제품은 조금 이제 화재의 위험도 없지 않아 있고, 예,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자, 주무시다가 이불을 걷어찼는데 이불이 위에 올라가게 되면 뜨겁게 되면 뭐 불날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위험할 수 있고요. 예, 매트 요거 요즘 이제 저 별로 안 쓰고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이런 제품으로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홈매트 오래간만에 보네요. 어디 거죠? 전기 훈, 훈증 살충기 모스텍. 음. 아, 헨겔 홈코리아. 뭐 우리나라 회사들이 죄다 팔려가지고 다 외국 회사네요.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.